애늙은이 다 됐네.
누구야?
그치, 아빠.
아버지야? 아빠.
아빠 원우가 불러.
여보세요?
아, 원우야.
아빠.
어.
휴가 갈 때 같이 가요.
아유, 오케이지.
<laughs>
언제든지. 부럽다, 야. 아까 사진만 봐도 부럽다, 사진만 봐도.
아유.
촬영 잘하고, 거기 다치지 말고.
네네. 아빠도요.
아, 고마워.
아, 아빠 잘 지내.
아.
아빠 일하는 중?
아, 아버지 일하고 계시네. 아버지 안녕하세요.
아, 정아!
<laughs> 저희 낚시 중이에요.
야, 뭐하냐? 야, 대박!
<laughs> 아빠 거의 안 더워요?
아, 덥다.
그러니까 날씨도 더운데.
정한이 한번 붙여봐. 정한아!
네, 아버지.
컨디션 어때?
아, 여기 지금 놀러 와가지고 너무 좋아요. 1년이 이랬으면 좋겠어요.
야, 응원 많이 하고 있는 거 알지?
뭐라고요?
응원 많이 하고 있는 거 알지?
응원 많이 하고 있다.
아, 아버지 당연하죠.
아들 잘 챙겨 먹고.
알겠어요.
와, 고생이야.
아이, 아빠도.
아버지 파이팅 하세요.
많이 낚아.
아이. 멤버들의 부모님들도 그냥 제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그렇게 대해왔거든요. 근데 멤버들도 마찬가지로 제 부모님을 그렇게 대해주더라고요.